삶의 무게를 느끼면 스스로 겸손해진다. 삶의 무게. 나 잘 나갈 땐 나밖에 몰랐으니 나 잘 나갈 땐 인생을 몰랐네. 나 실패를 맛보고 외로움 속에서 나를 돌아보면서 인생을 배웠으니 나 얼마나 거만하고 얼마나 이기적이고 얼마나 바보 같고 얼마나 무지했던가. 나 실패와 외로움이 타인에 대한 배려, 함께 가는 방법, 삶의 무게를 가르쳤으니 등짐이 무거우면 허리가 굽어지듯 실패와 외로움으로 삶의 무게를 느끼면 사람이 겸손해진다. 삶의 무게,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삶의 무게를 느껴가는 과정인 것일까? 쑥쑥 크는 것 같은 키도 정체된 지 오랜데 언제부턴가 삶의 무게에 눌리는 것인지 허리가 조금씩 굽어오는 것도 같고 어깨도 조금씩 처지더니 이제는 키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 내가 그리 화려하거나 성공한 삶을 산 것은 아닐지라도 나도 젊은 날 한때 자그마한 성취에 거만도 떨어보고 철부지 같은 행동도 해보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이었음을 느낀다. 그래도 내가 직장을 잡은 후 삼십 년 가까이 한 직장에 봉직하고 있으니 무슨 실패를 해봤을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도 무수히 많은 성취와 실패, 아픔과 외로움을 겪으며 삶을 배우고 삶의 무게를 느끼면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해왔다. 그러고 보면 산다는 것은 삶의 무게를 느끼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겪고 극복해 왔느냐에 따라 삶의 무게가 크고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커지면서 그에 비례하여 사람의 무게가 커지는 것이다. 삶의 무게란 상대적인 것이고 사람은 자신이 느낄 수 있는 만큼의 무게가 나간다 할 것이니 길가에 핀 작은 풀꽃이나 떨어지는 낙엽도 무겁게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면 결코 가볍지 않은 삶을 살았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다양한 삶의 무게를 알고 세상과 사람에 스스로 겸손하니 스치는 바람에도 고개를 숙일 줄 안다.